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네, 오늘 교감을 가질 음, 아이의 이름은요, 핫도그라고 합니다. 맨 처음에는 먹는 핫도그를 얘기하나 보다, 이름이 그건가? 라고 했는데요. 그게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섹시한 강아지라는 뜻일까요? 핫도그면? 음, 섹시한 개? 어쨌든 내 이름은 핫도그라고 합니다. 현지께서 주신 질문은 이렇습니다. 병원 가기 전에 현지 누나랑 공원에서 바람 쐬고 있었을 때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는지 궁금하다 하셨어요. 네, 그리고 요청의 말로는 함께 할 때 잘 못해줘서 미안하고 어, 덕분에 너무 많이 행복했다라고, 어, 너무 착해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봐 걱정이 된다는 말도 남겨주셨고요. 가족 걱정은 하지 말고 네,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아프지 말고 행복하게 지내길 바란다고 전해주길 원하셨습니다. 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장면은 산책하는 모습인 것 같은데요. 일단은 이 아이는 산책에 대해서는 모르는 사람을 만약에 보거나 지나친다라고 또는 다가온다라고 하면요, 관심이 없어요. 모르는 동물 친구도 관심이 없어요. 오히려 오지 않았으면 하는 네, 그런 눈치예요. 이 아이는 온전히 산책만을 즐기길 좋아해요. 그리고 산책하는 시간을 아까워해요. 어, 방해받고 싶어 하지 않았거든요. 조용한 아이였어요. 제가 이 아이를 보면서 느낀 건 참 소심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조용한데? 라고 느꼈던 것 같습니다. 집안에서는 그나마 네, 좀 더 활발하다라고 할 수 있지만 그마저도 조용한 편이었어요. 이 아이는. 그러니 얼마나 조용했겠어요. 좋아한다는 엄마 가족들에게도 좋아한다는 표현을요, 조용히 표현하던 아이예요. 엄마의 곁에도 조용히 다가가고, 네, 누나의 곁에 뭐 이런 식으로 조용조용히 이 아이는 다녔어요. 다가갔고요. 그런 것들을 네, 보고 느낄 수 있었습니다.
발이 따뜻해요. 맨발의 느낌이었고요. 발이 따뜻합니다. 그리고 어두운 동굴 같은 곳을 네, 지나가고 있어요. 동굴 길이는 길지는 않고요. 한 이십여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동굴 밖을 나오니까요. 좀 환하게 보이기도 하지만 어, 뭐 주변보다는 이리저리 뛰어다니고 있는 핫도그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어, 마치 어린아이가 그 비눗방울 잡으려고 하는 것처럼요. 알 수 없는 미묘한 웃음, 예, 그런 것들을 보이면서 뛰어다니고 있어요. 저희 앞으로 와달라고 마음속으로 이야기를 걸어봅니다. 어서 오세요 라고 하면서요 막 뛰어오고 있습니다. 웃음기 가득 머금고 그리고 헉헉 하는 네, 그런 금방 뛰어온 모습 보이고 있어요. 안녕, 얼굴이 완전 신나 보이네. 즐거운 것일까? 라고 인사말을 나누었습니다. 네, 이렇게 힘껏 뛸 수 있잖아요 라고 합니다. 아무도 말리는 것이 없으니까요. 생각해보세요. 무엇을 해도 괜찮은 것을요 라고 하고 있어요. 아무도 말리는 무언가 안 되라고 하는 것이 없다라고 합니다. 저도 갑자기 생각을 해보니까요. 무엇을 해도 되는 것, 아무거나 해도 되는 것, 어, 막상 생각해 보려 하니까요. 생각이 나지 않아요. 무엇을 해도 괜찮다라고. 저도 잠깐 생각을 해봤는데요. 무엇을 해도 괜찮다고? 네. 기껏 생각나는 게 뭐 청소도 안 해도 되고, 정리도 안 해도 되고, 뭐 교감도 안 해도 되고, 뭐, 네. 주말에 출근 안 해도 되고, 씻지 않아도 되고, 뭐 이 정도, 이 정도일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게 막상 그렇게 제가 막 실천한다 해도 별로 나는 즐겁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뒤따라와요. 결국엔 전부 해야 된다는 것, 그리고 결국엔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이 따라와서인지 예, 모르겠지만 네, 그렇게 느껴졌어요. 결국은 예, 할 수 없는 거다라고 저는 판단이 돼버리는 거예요. 잠깐 완전히 일탈을 생각했지만 그게 되지 않더라고요. 힘든가요? 그런 현실이? 라고 이야기를 저에게 건넵니다. 내가 있는 이곳도 현실인데 라고 하고, 하고도 있고요.
육체에 묶여 있어서 그래요 라고 합니다. 행복은 육체보다 그 상황에 있는 것이거든요. 아저씨도 행복을 바라보고 있지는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라고 합니다. 네, 저도 어떤 행복에 대한 그런 것을 바라보고 있지는 네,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육체에 국한돼서 육체에 대한 것에만 네, 얽매여서 모든 것을 행복의 기준을 아직은 육체로만 국한되어 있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기는 한데, 네, 어쨌든 그런 대화였어요. 이걸 말로 옮기기가 조금, 어, 좀 부자연스러운, 근데 자연스럽지 않은 그런 대화였던 것 같아요. 누나가 전해준 메시지를 전해줄게. 들어보고 이야기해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부탁할게 라고. 네. 제가 전한, 내가 아, 이곳에 와서 아이에게 예, 전해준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병원 가기 전에 현지 누나랑 공원에서 바람 쐬고 있었을 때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동안에 함께한 과거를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현재의 산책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때 그 순간에 난 과거에 있었어요. 함께 해온 것들을 다시 지켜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라고 합니다. 그 시간에 난 과거에 있었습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네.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어, 함께일 때 잘 못해줘서 미안하다는 것과 네, 너무 행복했다고 하셔. 가족들을 기다리고 있을까봐 걱정이 된다는 마음도 남기셨고 아프지 말고 행복하게 지내길 바란다는 말을 전해주셨어. 이렇게 전했습니다. 지금 말해준 그 모든 것 그대로 저도 똑같이 느끼고 있었습니다. 가족들 덕에 행복했습니다. 나 혼자선 아무것도 행복을 느끼게 해줄 수 있는 것이 없었으니까요. 저에게도 가족 모두 누구 하나 빠지면 안 되는 크고 작은 행복을 모두들 저에게 줬습니다. 감사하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네, 지금은 아프지 않고 있습니다. 컨디션도 좋아요. 저의 안부를 잘 전해주세요. 가족 모두 안심할 수 있도록.
네, 저는 이렇게 핫도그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음, 어, 음, 이 아이는 뭐랄까, 말이 없는 이유가 굳이 있다면요, 좀 많이 깊은 아이, 성장한 아이, 뭐 이런 느낌이거든요. 네. 영적으로 어느 정도 성숙한 아이, 네, 이렇게 말투에서 그런 것들이 느껴져요. 아프지 않고 잘 있다고, 네, 걱정하지 말라고 오히려 전해달라 합니다. 네, 이렇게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